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영입니다. 자, 일적구의 두께를 먼저 정해야죠, 우리가. 그래서 어, 일적구가 하나, 둘, 셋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는데 뭐 조금 얇으면 일로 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뭐 여기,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그래서 일적구의 두께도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두께를 정확히 설정하시고, 어, 그럼 어때요? 지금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삼십 퍼센트면 어디가 맞을까요? 삼십 퍼센트면 약 이 정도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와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당점은 얼마나 필요할까요? 음, 당점은 뭐 이 각도니까, 어, 여기서 한 열한 시 정도? 어, 열한 시 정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한 시 반 정도도 괜찮아요. 열한 시 반 정도로 한번 주고 치겠습니다. 네, 짧게 잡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어, 이왕이면 내가, 어, 치기만 했는데 천천히 자동으로 되게끔 하기 위한, 위한 과정에서, 자, 어때요? 조금 약했다고 봐야겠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지금 일적구의 두께를 조금 더 여유 있게 칠 수 있지 않느냐. 어, 조금 더, 어, 힘있게, 어, 칠 수도 있어요. 그럼 좀 더 얇게 치면 회전을 조금만 뭐 열한 시, 어, 한 이십 분을 줄 수도 있겠죠. 어. 이게 이제 붙지 않게, 어, 붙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공을 좀 편안하게 치시는데, 어, 조금만 생각을 해달라는 얘기예요. 어, 일적구의 진행을 내가 조금만 더 생각했을 뿐인데, 그러면 조금 더 세게 쳐볼까? 좀 더 얇게 쳐볼까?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을 치시는 데 있어서, 어, 어, 일적구의 진행을, 어, 어디쯤 올 거라는 가-, 이런 어떤 정확한 느낌으로 공을 치신다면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공을 칠 수 있겠다, 어, 라는 그런 뭐 확실하죠. 확실한 어떤 그런 것을 만들어내실 수 있기 때문에, 음, 굉장히 유리하게 공을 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가까이 잡고. 음.
자, 뭐 이렇게 해도 이걸 내가 대응을 한 거라면 뭐 걸어치기도 좋고요. 어, 또 내가 이 공까지 정확히 맞출 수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일적구를 좀 더 떨어뜨려 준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그런 기준이 쓰시면, 어, 일적구를 조금 더 세게 치세요. 조금 더 세게 치시면서, 어, 그러면 어때요? 당점을 조금 덜 주셔야겠죠. 네, 일적구의 힘이 조금 세지면, 어, 수구도 자연히, 어, 저기 할 수 있으니까, 어, 이런 어떤 이렇게 일적구를 위해서 당구를 치면서, 어, 일적구 자체를 내가 힘 조절을 하면서 공을 친다는 건 여러분들이 굉장히, 음, 계속 발전할 수 있는, 어, 스스로 발전이 될 수밖에 없고 아주 좋은, 어, 초이스가 될 것입니다. 자, 수구가 일적구가 여기 있었는데 이쪽으로 왔습니다. 음, 이것도 얼-, 어때요? 여러분들이 조절할 수가 있죠. 어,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 더 두껍게 치고 얇게 치고에 조금 더 가까이 갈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어, 수구의 충격을 여러분들이, 어, 조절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 일적구의 힘을 조금 더 줄 때, 이건 좀 섬세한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아시면 굉장히 좋은 게, 어, 우리가 일 단계 잡는 이유가, 어, 공에 대한 충격을 완화시키고, 어, 내가 어떤 두께를 쳤을 때, 어, 힘 조절과 같이 병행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근데 내가 이걸 좀 더 가-, 더 두껍게 치면 내 것도 같이 힘이 세질 수 있기 때문에 더 두껍게 치면서, 어, 힘을, 어, 수구의 힘은, 어, 그리 많이 받지 않게끔도 할 수 있고, 어, 그런 어떤 과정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음, 힘 조절하고 두께 이런 것을 병행해서 같이 조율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어, 더 얇게, 얇게 치면 내가 이걸 얇게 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얇게 치시면 이렇게 가면서 거기서 당점만 조금 더 옆으로. 어, 그래서 얇게 쳐도, 어, 충분히 이 공을 치는데 문제가 없게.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치시면 이 공이 어디 오는 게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과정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어, 거기에서 실력이 정말 좋아지는 겁니다. 왜? 어? 내가, 우리가 시스템을 적용을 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시스템은 득점을 하기 위해서 어떤 두께와 당점을 같이 쓰죠. 그러면 그건 어떻게 보면 수구만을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수구 중심의 공이죠. 수구 중심의 공에서 적구 중심의 공으로 일적구, 적구, 일적구 중심의 두께와 힘 조절을 재놓고 난 이후에 수구의 당점을 조절하는 방식으로 어, 공을 치시면은 어, 완전히 여러분들이 공을 치는 스타일, 또 공이 어디 좀 쓸 건지, 또 이렇게 섰을 때는 아 조금 더 세게 쳐도 되는 건지, 또 이, 이 위치까지 전부 다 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점에서 여러분들 실력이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위치가 좀 바뀌, 바뀌더라도 음, 더 얇게 칠 수도 있고 더 세게 칠 수도 있고, 어, 좀 힘있게 치려면 예를 들어서 좀 더 가까이 가서, 어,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당점을 조금 더 상단을 주고 더 두껍게 얼마든지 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조절을 하자는 거야. 음. 조절을 했을 때, 아, 이건 과히 그렇게 좋진 않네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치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 이게 두껍게 치는 곳이 지금 과히 그렇게 좋지 않은데, 어? 그럼 내가 두껍게 치면 좀 더 세게 친다든가, 아니면 조금 더 얇게 쳐야겠다. 어, 조금 더 얇게 치고도 내가 얼마든지 컨트롤 할 수 있다면, 어, 조금 더, 어, 공을, 어, 얇게 쳐서 쪽으로 붙지 않게, 어, 그렇게 할 수 있다든지, 어, 이런 어떤 게 지금 이 위치는 그 과히 완벽하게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좋은 찬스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방법을 응용해서 쓰실 수 있다면, 어, 실력이 정말 생각해서 만들어내는 그런 실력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것이 진정한 실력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제가 꼭 이렇게 공을 쳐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 지금 여러분들 현재의 당구 수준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지금 대하는 방식을, 어, 이런 식으로 공을 대해서 정리를 하나씩 해서 치신다면 여러분들은 이 지금 연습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정상인 정도로, 어, 정상 이상의 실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공을 치는 게 아니라, 어, 맞추기만 하세요. 맞추기만. 자, 두껍게 치고 싶으면 두껍게. 어.
당점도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하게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이 뭐 어디 가서 쓸지, 어, 그걸 예측하고 공을 칠 수 있다면 그거 이상의 더, 더 좀 확실한 방법이 있을까 싶습니다. 어, 얇게 치고 싶으면 뭐 얇게 치고요. 어, 그런 걸 얇게 치면 회전 좀 주면 되겠죠. 어, 주고 그대로. 근데 이제 이렇게 치고 난 다음에 어, 공이 어디 있을지 모른다면 얇게 치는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확률적으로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 어, 자, 이 공은 내가 결국 이렇게 맞을 텐데, 어, 그래서 그러면 조금 더 두껍게 세게 쳐도 되겠는데, 그러면 더 가까이 잡고 더 두껍게 칠 때 회전 좀 덜 주고, 어, 얘한테 힘 주고, 어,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어, 어, 이런 모양밖에 될 수가 없겠구나. 어, 그러면 내가 이게 가리더라도 뒤돌리기도 칠 수 있고, 어, 내가 모르는 어디 제삼지대에 가서 어디 저기 붙는다던가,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치는 것은 굉장히 수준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공을 이렇게 해서 천천히 내가 맞추고 싶은 데를 그대로 맞추면서 다, 공을 다룰 수 있다는 건 그건 굉장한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런 어떤 공의 흐름 자체를 내가 어떻게 쳐도 내가 이런 공들은 어디에 오, 오, 오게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자신감이 있으면 공의 그런 완성도가 엄청나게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 봅니다. 음. 자, 중에서 얇게 치면서 느낌 팁 정도로. 그래서 일적구 자체를 이제 어디다 갖다 놓을 수 있는, 그래야지 다른 볼들도 이게 최적의 좋은 위치를 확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그런 과정이 되시면, 어, 얼마든지, 어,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식으로 치는, 쳐도 해결이 된다. 어, 그리고 이것도 역시 느낌 팁 조금만 주시고, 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래서, 음, 지금 이런 과정으로 여-, 여러분들이 공을 치시면, 어, 그 다음을 정확히 보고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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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질 수 있고요. 어, 공을 알고 치는 거하고 모르는 거, 모르고 치는 거하고 다르기 때문에, 어, 정확히 알고, 어, 이런 어떤 자세도 잡고 회전도 주고, 어, 또 두께도 다 마음대로 쓰고, 어, 그 대신 짧게 잡는다. 어, 이유는 정확성과 일적구를 정확한 힘을 전달을 해주기 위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열심히 연습하십시오. 감사합니다.